가면은 뭡니까? 십이지하고 성물이 막 호석, 예, 호석이 생기기 시작해요. 그래서 어, 태종무열왕릉 그 다음에 이제 그 김유신은 왕은 아니지만 그래도 흥무왕이잖아요. 흥무왕이기 때문에 신하로서 왕까지 이제 올라가는 인물이 태, 김유신이니까 김유신 장군 묘를 가도 십이지가 딱 둘러져 있어요. 그것은 이제 초기의 군왕 부분 앞에서 선덕여왕릉부터 시작해서 변화가 시작이 된다. 그래서 후대로 가면 갈수록 화려해져요. 이 성물이 굉장히 화려해지고 이제 흥, 저, 그 뭡니까? 아까 이야기했던 흥덕왕은 거기는 최고조로 달해지게 됩니다. 예, 그래서 이, 그리고 또 하나는 그 거북이, 이 그 귀부의 경우에도 신라 초기의 귀부는 그, 이 뭐 손가락 이렇게 요렇게 했을 때 요게 장식이 없었는데 신라 후기로 넘어가면 갈수록 여기에 뭐 보석도 칠하고 막 어, 저기 해지거든요. 그거는 국가가 안정되고 또 편안해지고, 예, 그렇게 되면 사람들이 다 사치하기 시작하잖아요. 사치라고 하는 어떤 부분들이 이 무덤 양식에까지 이제 전달이 되는 거죠. 그 다음 또 하나는 이제, 어, 절의 경우에도 그 처음에는 이제 부처님 저 시대에도 어, 탑이 중심이에요. 탑, 탑이 중심이었다가 이 탑이, 탑을, 어, 탑에서 이제 그 사리를 놓고, 어, 기도를 시작하는데, 기도를 시작하다 보니까 뭡니까? 비도 오고 하니까 햇살도 내리쬐고 하니 어떻습니까? 힘들잖아요. 그러니까 이 처음에는 차양을 치다가 나중에는 건물을 지어요. 그래서 건물 안에 들어가게 되거든요. 근데 그 다음에는 어떻게 됩니까? 건물에서 오히려 건물이 주가 되고, 그죠? 기도하는 건물은 주가 되고 밖에 탑은 보조가 되는 거죠. 그래서 이 처음에는 탑이 중심이었다가, 어, 다음에는 이제 건물이 중심이 되고, 건물이 중심이 되면서 탑 하나만 있던 시대와 탑 두 개가 있던 시대로 또 바뀌기 시작해요. 동탑, 서탑에서 탑 두 개로 바뀌기 시작하는 첫 번째 터닝 포인트가 어디냐면 불국사예요. 통일이라고 하는 어떤 부분에서 통일 신라 이전의 신라, 통일 저, 그 삼국에 했던 신라하고 통일 신라하고의 차이가 바로 이제 탑의 양식에서도, 어, 절의 양식에서도 탑이, 어, 이제 하나로 존재하는 한다 하면, 아, 이거는 통일 신라 이전의, 예, 절이구나. 두 탑이 시작이 되면, 아, 통일 신라 이후에 타, 타, 저, 절이구나. 그 다음에 탑에다가 이제 탑신, 탑신 있죠. 탑신에다가 막 이렇게 그 막 꾸며요.
멋지게 조각을 하고 막 이렇게 하잖아. 그러면은 이제 예, 신라, 통일신라에도 후기로 가는 거예요. 예, 그렇게 이제 변화되어 갑니다. 모든 것들이. 그래서 여기서 이 보면 굉장히 단촐하고 이제 아담하면, 아, 이거는 초기로 오는구나, 이런 생각을 하고, 어, 다만 이제 석탈해 왕릉 또 아마 요, 여기 보면, 여기, 여기 보면, 어, 화백회의 근원이 된 장소인 표암하고 여기 굴식 돌방 무덤 이거죠. 굴식 돌방 무덤이에요. 그러면 굴식 돌방 무덤이라고 하는 것은 아까 제가 이제 설명했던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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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게, 예, 해서, 어, 굴식 돌방 무덤은 우리말로, 저, 우리 요즘 말로 치면 죽은 사람들이 사는데 집처럼 생겼어요. 문도 있고, 예, 문도 있고, 아까 그 이야기입니다. 그래서, 어, 굴식 돌방 무덤인 것을 확인했다라고 하는 것은 저 안에, 예, 석탈해 왕릉 안에 이제 석실로 이제 나무로, 어, 돌로 이렇게 쌓아놓고 관하고 그 안에 이제 부장품들이 들어가 있었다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를 해줍니다. 그래서 어, 이런 어떤 부분들이 되고, 화백회의 근원 장소인 표암, 저 위에 저기 표암이거든요. 예, 표암이니까 아, 그런, 어, 부분들이 있다라고 하는 것을 알아두고 이제 넘어가면 될 것 같고요. 석탈해 왕은 아무튼 초기에 이제 박혁거세 이후에, 어, 신라가 가지고 있는 어떤 그, 어, 월성을 옮기게 돼요. 그 전에는 금성이었어요. 월성이 이 그 신라의 궁전이 된, 궁궐이 되는 것은 바로 석탈해 왕릉이거든요. 석탈해 왕부터이거든요. 그전에는 금성이에요. 금성은 어디쯤 되냐면 지금 경주고등학교 있는 그 지점이 그쪽이 이 금성이 되는데, 거기서 이제 월성으로 옮겨갑니다. 월성으로 옮겨가고 월성 시대의 출발 이 석탈해 왕이고, 석탈해 왕이 아까 이야기했던 것처럼 김알지라고 하는 인물을, 어, 이제 키우고, 어, 그 김알지를 통해서, 어, 결국은 이제 신라가 통일하게 되는, 천년을 이어가게 되는 그런 디딤돌을 낳은 왕이다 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고, 이, 이 저 석탈해 왕이, 예, 돌아가신 이후에, 어, 죽은 이후에 이제 토함산의 산, 신령이 돼요. 산신. 그래서 토함산 신령은 누구냐면, 산신은 누구냐면 석탈해 왕이에요. 예, 석탈해 왕이어서 이제 돌아가시고 난 이후에, 어, 일본, 그죠? 일본이죠. 일본이 자꾸 침입을 하잖아요. 토함산신이 되어서 일본의 침략을 막겠다, 아, 신라를 수호하겠다 라고 하는 이제 마음을 가지고 있었던 인물이 바로 석탈해라고 하는 인물입니다. 그만큼 이 석탈해는 어찌 보면 이제 외국에서 와서 신라에 있어서는 굉장히 토대를 낳은 그런 인물이다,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. 예.